주식을 야간
알려주마! 개장!
빠빠빠빠빠빠빠.
왜 쑥스러워해?
그러니까 아니 같이 맞춰주셔야죠.
빠라빠빠빠빠빠빠.
나만 하니까.
그거 뭐 신나는 일 있어요?
왜, 그 왜 하는, 왜 하는 건데?
아 이거 왜 하냐고요?
응.
전문가가 모르시면 어떡해요.
아, 오늘 좋은 날이라?
네 오늘 좋은 날이라서 간만에 올라서 좀 해봤습니다.
어, 음, 간만에 올라서. 음, 오르기는 중간중간에 많이 올랐는데 오늘 외국인들이 많이 사서
오늘
음 워낙 우리 맨날 진행할 때 어두웠잖아요.
어, 한 달 반 만에 외국인들이 매수를 했지.
겁나 힘들었지.
똑같은 얘기하느라 환율, 미국 너무 힘들었어.
겁나 힘들었지. 중국.
그리고 또 막판에 중국까지 그냥 뭐 어, 많이 올라오고 4% 넘게 올라오고.
한 30 거래일 만에 매수된 거 아닌가요?
삼 거래일로는 30거래일 정도 되는 거고 30거래일 정도 되고 달수로 하면 한 달 보름 조금 넘게 만에
그쵸, 30 거래일 정도 되죠.
그죠. 예.
에, 두 달 만에 거의 두 달 만에
거의 두 달, 두 달 만에.
근데 신기한 게 사, 미- 그 한국 신용등급 상향되고 바로 또 사줬네요.
근데 그거랑 별로 의미는
네?
어디, 안 못 보던 사이 어디 갔다 왔어?
그니까요.
아, 그래요?
어,
충청도에, 충청도에
적응이 안 돼,
본인
어디 갔어?
지금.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여기 Y, 와이즈라고 해서 YG인 줄 알았네.
아니, 다 어디 뭐 동네인데.
없는 사이에 우리 이름표 하나 새로 다 팠는데.
음.
네, 저는
음.
수유,
심플하시네요.
시, 수유, 아, 수요일이라고 하지 마시고요.
수유리에.
수유동, 인수동 변했습니다.
아, 수유도? 예. 아, 수유도.
음.
네.
리에서 동으로.
원래 동인데, 하여튼 뭐 그거는, 네?
너 요새 왜 이렇게 쑥스러워하고 그래?
피곤해서.
정규 방송에 적응돼 있으신
네.
아,
분이라 예, 예, 예.
지금 또 약간, 지금, 뭔가 지금, 아니, 아, 저 적응이 안 돼.
지하, 지하 세계에서 방송하려니까 또 새롭구나.
왜 안 불러주셨어요?
아, 바쁘다며. 아, 좋을 때, 좋을 때 부르려고.
아, 그죠. 아, 알겠습니다. 하여튼 뭐.
그동안 되게 어두웠거든 우리.
아무튼 그래서 뭐 외국인이 되게 오랜만에 사서 노래 부른 거야?
네.
아, 빠빠빠.
어, 아, 빠빠빠가 아니라 전국 노래자랑.
어떻게 하는 건데?
빠빠빠빠빠빠빠.
아,
빠빠빠는 그거 아니야? 그거 그거 크레용팝 아니야?
빠라빠빠빠빠빠빠빠 이거지.
이건 이건 크레용팝 아니야? 둘 다 모르시는 걸로.
그래영파 몰라.
어, 둘 다 모르시는 걸로.
어, 그래영파 알지 우리 왜 몰라.
음.
어, 이렇게 대가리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거.
아니 모르셨어 지금 표정이. 대가리라뇨. 걸그룹한테.
아니 그러니까 헬멧 하이바 왔다 갔다.
네, 네, 그렇죠.
그럼 오늘 시장 어떻게 보셨어요?
시장 봤어요?
저요?
예.
저요? 저 아직 장 안 봤어요. <laughs> 저는 저녁에 장, 이제 시장에서 장을 봅니다.
아니, 그걸 그렇게 못 살려. <laughs> 좀 잘 살려보라고.
야.
빠빠빠는 어떻고.
다시 해봐, 다시.
너무, 아니요, 너무 진지하게.
시장, 시장 어떻게, 시장 어떻게 보셨어요?
아, 저 아직 안 봤어요. 전, 저, 저,
어, 그래요? <laughs> 왜요?
저 저녁에 장 보는 타입이거든요. 떨이 할 때.
아, 아, 10시 반에?
음, 떨이 할 때, 과일 떨이 할 때. 그때
그래요.
아 영등 영, 영등포 청과 청과물 시장.
포도 떨이. 음. 음, 집 앞에 시장이 있어요.
아, 집 앞에 시장.
네.
아.
근데 뭐 아무튼 오랜만에 되게 좀 좋아지는 모습을 보였고 특히나 뭐 이제 지난주 같은 경우에도 그 우리가 이제 얘기했었던 것처럼 이제 미국 금리 인상을 하게 됐을 때 장이 이제 좋아질 거냐 나빠질 거냐.
목동에도 시장이 있나?
아 빠빠빠가 계속 생각나가지고 웃음이 멈추질 않네.
빠빠빠 아니라 빠빠빠 이거라고 이-
핫바라 그래 핫바라.
아니 이렇게 자꾸 빠 빠라빠빠가 네, 뭐 아무튼 그래서 어 뭐 좀 긍정적인 시그널이 좀 보이지 않나.
그런가 보다.
근데 아직까지는 뭐 fomc 회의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뭐 <clears throat> 연기할지 아니면 이번 달에 금리를 결정할지는 남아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어찌됐든 외국인이 외국인이 한 두 달 만에 복귀를 해줬다라는 건 좀 큰 자금적인 변, 변화가 나타날 수 있는 것도 첫 번째 하루 이제 두 달 계속 연장 팔다가 이제 하루 좀 그것도 많이 사지도 않았어요. 한 2천억 정도?
천,
2천억, 천억인가 2천억 정도 샀기 때문에 예, 아직까지는 뭐 이제 좀 살 수 있는 자금 여력이 좀 많이 남아 있는 상황이라고 보여져서 좀 긍정적이지 않았나?
천억 조금 넘게.
음.
그게 노래를 부를 만한 힘.
우리 간만에 오셨으니까 또 한 마, 한 말씀 해주셔야죠.
그러니까 이제 외국인 사실 자금이 뭐 얼마나 들어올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말씀하셨던 외국인 자금이 들어오기를 기다렸던 국내 자금이 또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주식을 사고 싶은데 외국인이 사면 사야겠다 이런 자금들이 이제 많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자금 유입 가능성도 있겠고 또 이제 어쨌든 외국인이 들어왔다 뭐 나갔다 이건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외국인이 우리나라를 바라보는 시각이 좋아지고 있다라는 것만 조금 확인만 되어주면은 크진 않아도 2000포인트 회복에 대한 시도도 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너무 똑 너무 똑똑하게 얘기해가지고.
지금 지금 입이 근질근질 하신 것 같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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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질근질한 게 아니라 아니 쌍놈 새끼도 오랜만에 사가지고.
좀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은 수혜주 있을 것 같은데 좀 좋은 호조를 보이고 있으니까.
뭐 그러니까 뭐 외국인들이 사, 사고 뭐 이런 거 뭐 금리 인상을 해서 수혜가 있고 금리가 뭐 동결에 대해서 수혜가 있고 이런 거보다는 일단은 지금 이 금리 인상의 이슈는 지금 거의 한 1년을 넘게 끌고 온 이슈이기 때문에 그리고 미국이 진짜 오랜만에 금리를 올리는 거라 전 세계가 이목이 좀 약간 집중된 그러니까 지금 옐런 아줌마가 굉장히 지금 머리가 대가리 터질 거야 아마 지금. 왜냐하면 이거 올리자니 욕 먹을 것 같고 안 올리자니 그동안 한 말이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지금 그래서 매파와 비둘기파와 사이에서 지금 굉장히 지금 뭐 좀 그럴 텐데 지금 또 분위기는 미국 언론이 며칠 전만 해도 5대5다 이렇게 얘기했다가 오늘은 이제 밤, 간밤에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내년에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내년으로 미뤄질 수도 있다.
네? 내년에요?
뭐 이런 지금 12월도 아니고 뭐 내년으로 미뤄질 수도 있다.
그리고 내가 그랬잖아. 9월 달에 할 거보다는 12월 아니면 내년까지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음. 예.
아, 내년까지 할 거면 왜 벌, 지금부터 막 난리 법석이야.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여러 석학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옛날에 미국이 한번 금리를 올렸을 때도 미국 경기는 오히려 더 후퇴했다. 뭐 이런 얘기들 이제 역사적 근거를 가지고 자꾸 얘기하는 사람들도 생기고 이제 부담을 갖고 있는데 그래도 미, 그 연준이 올릴지 안 올릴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지금 모르는 거고 근데 어찌 됐든지 간에 이미 금리를 올릴 거라는 거라는 전제하에 이미 시장 금리는 다 반영이 다 돼 있기 때문에 별로 올려도 충격은 별로 없을 것 같다.
진짜 아무, 아무도 모르지.
뭐 그런 코멘트.
그게 사실 이제 많이 달라진 거죠. 그 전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언제 할 것이냐, 그다음에 하게 되면 불안하다, 위험하다, 뭐 이제 자금 시장이 좀 격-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 했는데 실질적으로 그 전에 변동성이 커지다 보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 오히려 뭐 해도 뭐 불확실성 해소로 좀 긍정적으로 보지 않겠느냐.
음. 근데 질, 이게 왜 얘기가 여기까지 왔죠? 제 질문은 수혜주를 물어봤었는데, 어, 좀 정확히 좀
음. 그러니까 수혜주라고 하면 실질적
수혜, 수혜주구나?
찝어주세요. 네? 아, 이집트, 이집트, 이집트 수에즈 운하 되게 오랜만에 들어본다.
돈을 앞으로 돈을 내고 물어봐. 종목을 물어볼 땐 돈을 내고 물어봐. 아 진짜 지금 그랬어?
어, 수에즈 운하래.
그러니까 금리 인상이 됐을 때 수혜주 얘기를 하시는
아 그냥 욕을 하세요 욕.
아, 네.
거죠? 그러니까 미국 금리가 인상이 된다는 건 이제 우리나라 원화로 따지면 약세가 되니까 원화 약세 수혜주를 좀 찾으면 될 것 같은데 대표적으로 수출주?
음, 수출주.
뭐 요즘에 이제 자동차들이 좀 잘 나가는 게 아마 이제 그런 이유일 수 있을 거고 또 네.
음, 난 반대일세.
음, 반델세면 무슨 의견이?
왜냐하면 지금 환율을 그러면 결국에는 1200원이 넘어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금리 인상한다고 해서 만약에 이렇게 1200원이 넘어갈 수 있느냐. 사실은 되게 심리적인 저항선이기 때문에 거기가 그게 넘어가면 오히려 수출 기업들도 정확히 얘기하면 원자재를 사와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사실은 이익이 상쇄될 수 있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생각보다 수출주들은 이미 많이 반등을 줬기 때문에 지금 밴드 내에서 어,
그리고 또 수급이 꼬이지. <clears throat> 만약에 이제 1200원대, 1250원대 넘어가면 이제 외국인이 30일 하고 하루 샀는데 또 이제 또 한 30,
또 매도를 할 수 있는. 그렇지.
환손실 때문에
어.
30일 동안 또 주식을 팔아야 될지도 모르니까.
그러니까 사실 미국 금리 인상은 수혜주들이 찾기가 힘든 거잖아요. 미국 금리 인상 때 우리 시장이 많이 하락한 거기 때문에
그렇죠. 사실은 미국 금리 인상을 했을 때 수혜주를 얘기하는 것 자체가 어, 좀 아이러니하기도 한데 거꾸로 얘기하자면 그렇다고 수혜가 되지 않으란 법도 없거든.
찾는다라는 게
그러니까 실질적인 수혜주라고 하면 보험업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혜가 될 수 있는 실질적으로 이제 그 금리 인상을 했을 때 뭐, 뭐 채권 가격에 대한 변화가 나타난다거나 하면 뭐 지금은 이제 미국 금리 인상을 얘기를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뭐 순차적으로 이제 반영이 되게 되어지니까 어, 그 부분이 반영이 되면 뭐 금융업종 같은 경우에는 좀 수혜가 될 수 있죠.
어, 왜요? 보험이? 음, 음. 아,
실질적으로는.
근데
예.
금융업종이요?
4분기에 또 한국은행에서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는 사실 우리나라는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갭이 좀 더 커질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간의 스탠스가 다르겠죠. 이게 바- 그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해서 뭐 본격 바로 이제 우리한테 반영이 되지 않겠지만 실제 보면 보험주 같은 경우에는 이번 장 흔들릴 때도 잘 안 빠지고 좀 버텼던 게 어, 차후에 이제 미국에서 금리 인상하고 우리도 뭐 나중에 언젠가 또 금리 인상할 수 있, 있지 않겠느냐 뭐 이런 기대감이 좀 반영됐었던 것 같고 또 실제 <clears throat> 미국이 금리 인상한다라는 건 미국 경기가 좋아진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어, 일맥상통한다, 어, 일맥상통하는 얘기로 미국 금리 인상은 미국 경기 회복에 대한 수혜주라고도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예, 그러면 이제 미국 경기가 좋아졌을 때 경기 수혜주가 될 수 있으니까 오히려 경기 민감 경기 민감주 섹터에 있는 종목들이 오히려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음, 경기 수혜주. 음.
그러니까 아예 미국이 경기가 좋아지면 미국의 소비가 살아날 거 아니에요. 그럼 미국 소비가 살아나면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나은데 요즘에 이제 MPK 뭐 이러한 종목은 또 미국 진출했다 뭐 이런 소식이 들리면서 그쵸?
피자, 피자 가게, 미스터 피자.
네, 네 미스터 피자,
아, 미스터 피자를 MPK라고 해요?
음, 미, 미스터 피자
네
웃기다.
코리아를 줄여서 MPK.
음.
아,
그런 종목군들은 또 금리 인상 수혜주로 조금.
아, 피자 먹고 싶다. <laughs> 피자 먹고 싶다. 오늘 얘기가 어렵네. 나는 왜 피자,
마트 가서 보세요. 마트 가서.
어, 어.
피자, 코스트코 들려야겠다.
일단은 이제 그, 그런 것도 있지만 또 저 PBR 종목들을 이제 이제 그건 이제 수혜자라기보다는 이제 시장에서 이제 너무 고밸류들이 많이 맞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완전 PBR이 완전 낮은 종목들을 자산주들 이런 것도 찾기 시작하기 때문에 조금 불안하고 시장 심리가 어떻게 이제 어디로 갈지 모르는 상황에서는 뭐 물론 이제 금리가 인상이 된다든지 뭐 동결이 된다든지 그러면 또 다른 모습이 나오겠지만 뭐 이번 달까지는 뭐 그런 저 PBR 종목을 찾는 지금 노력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 뭐 서현이 가장 대표적인 종목으로 뭐 0.38배 철강주
사실 뭐 저 PBR 하면은 뭐 철강 업종 쪽에 뭐 포스코, 현대제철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유통업종에서 롯데쇼핑 되게 많은데 그 전에는 사실 엄청나게 밟혔잖아요. 쳐 밟았잖아요. 이제 좋다 좋다 하는 거 앞으로 미래에 꿈을 먹고 사는 주식들이 이제 많이 주가가 올라갔고 그게 사실은 뭐 올해뿐만 아니라 수년째 계속해가지고 좀 반복적으로 돌아갔었던 흐름들이 있었었는데
음, 또 그런 거 발굴하는 거 좋아하시잖아. 아니세요?
장기죠.
아, 참.
어, 항상 얘기하지만 뭐든지 잘하긴 하는데 <laughs> 싼 걸 좋아하니까 싸고 오래 갈 수 있는 어, 에너자이저 같은 회사를 좋아하니까.
음, 음, 음.
근데 이제
고객들이 좋아하겠네.
고객들 저희 힘들어하고 있어요.
왜요?
안 떨어질 줄 알았는데 같이 떨어져. <laughs> 저 PBR이라고 해가지고 버티 매만 그 뭐야 이렇게 급락하는 장세에서는 뭐 소나기는 피할 수가 없다고.
아,
그렇지.
고객들이 한번 한강 한번 가세요.
예, 아마 조만간 예, 이제
치맥하러? 치맥 치맥하러?
침,
날씨 좀 선선해지고 해서 예, 치마 한번 먹으러.
한번 도모하러. 침, 침묵 도모.
그때 내가 모실게요. 빠라빠빠 좀 해줘요.
왜요? 막 그때 초대 가수인가?
빠라빠빠.
아니, 빠, 뭐, 그, 마라빠빠 뭐 있지 않나?
바 음친 것 같아.
그런 거? 아,
빠빠빠 이건데.
저 노래 되게 잘하거든요.
그렇죠. MR, MR 깔릴 때만. 어.
음. 뭐 아무튼 그래서 <clears throat> 저 PBR 관련된 애들이 실질적으로 왜 저 PBR 상태가 가냐 하면 실적이나 성장성이 별로 없는 회사들이 저 PBR 상태에 좀 오래 장기간에 이제 갇혀져 있는데 그 사이에는 이제 양극화가 된 거죠 사실은.
음,
이제 좀 성장성이 있고 앞으로 미래가 좋아질 만한 회사들이 계속해서 주가가 좋았고 그 사이에 반대로 이제 얘네들은 성장성이 별로 없어. 얘네들 뭐 어제 작년에도 천 원 벌었는데 올해도 천 원 벌 거야?
음,
이러면 그냥 버티기만 했어도 되는데 주가가 더 내려왔으니까 이제 그 그런 종목들이 다시 이제 올라오는 분위기, 이제 그게 이제 저 PBR 정도 종목들 이제 좀 최근에 좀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흐름.
음.
일단은 뭐 그 수혜주를 찾기라는 거 참 찍어서 찾기는 좀 애매한 것 같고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좋아진 만약에 경기가 좋아진다라고 해서 바닥을 잡고 올라가면 좋아지지 않겠나.
사실 이, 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그런 것 같아요. 뭐냐면 지금은 전체적으로 한번 다운이 돼 있다가 올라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시장이 좋아지면 같이 이제 한번 올라오지만 더 좋아지는 상황이 왔을 때 다음에 이제 누가 더 갈 것이냐.
음.
이제 그게 된다라고 하면 잘 아시잖아요.
음. 뭐요?
그 뭐야 10년 전에 이 주식 이렇게 갈 거라고 예측하는
아, 그렇지. 아, 그럼.
아, 뭐 10년 동향을 파악하시는 분이세요?
예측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아 그럼
그렇지.
미래학자인데?
응, 그럼
미래학자인데? 엘빈 토, <laughs> 엘빈 토플런 줄.
10년 전에. 아, 내가 증권에 처음 입사했을 때 삼성전자 무조건 100만 원 넘게 간다고 그랬는데 아무도 안 믿었거든.
자기 자랑 그만하시고 저희 그러면은 결론. 결론,
결론
그냥 뭐
어, 안 드리기
금리 인상은
다음에 또
심심하니까. 응.
아.
만나는 걸로.
다음에 또 만나요? 그래. 우리 제가 잘하는 거 있거든요.
예.
다음에 또 만나요. 이거 한 번만 해주세요. 같이.
알았어.
아, 알아.
선 먼저 하세요.
괜찮아요. 알았어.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또 만나요.